안녕하세요. 10월 1주 황소투혼 부동산 이야기입니다. 이번 주 아파트 부동산 시장의 분위기입니다. 재건축 초과이익 환수제에 대한 규제가 완화될 예정입니다. 재건축 부담금 합리화 방안에 따르면 부담금 면제 금액 기준이 1억으로 상향 조정되고 초과이익 산정 개시 시점이 조합 설립 인가일로 늦춰집니다. 이와 함께 재건축 예정 부담금이 통보된 84곳 단지에도 금번 개편안이 소급 적용됩니다. 이에 따라 재건축을 진행하는 주요 단지들의 기대감이 높아질 것으로 예상됩니다. 주요 재건축 단지를 중심으로 매물이 회수되고 가격 상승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재초환은 법률 개정이 필요하기 때문에 여야 합의가 이뤄지지 못한다면 세제 개편과 마찬가지로 장기간 계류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여기에 한미 간 금리 역전으로 급격한 금리 인상 기조가 유지되고 경기 침체 우려가 깊어지고 있어 금번 방안이 주택시장 전반의 가격 상승 압력으로 작용하기는 어려운 상황입니다. 기장군 KB 시세를 살펴보면 매매 가격 증가율은 0.0, 지난주 대비 0.05 상승하였으며 매도자 우위지수는 101.3, 지난주와 동일합니다. 다음으로 아파트 매물 호가 변동 사항을 살펴보겠습니다. 부산시 기장군 전체 100개 아파트 단지의 매물 개수는 총 1911개로 지난주 대비 16개 증가하였습니다. 6개 단지에서 매물 7건이 가격을 올리고 19개 단지에서는 25건이 가격을 낮췄습니다. 이번 주는 가격을 낮춘 매물이 18개 더 많아서 호가가 다소 하락하는 분위기가 나타났습니다. 대략적으로 이번 주 가격 변동 단지와 매물을 살펴보면 첫 번째로 정관읍 이지더원 1차의 112동 3층 59제곱미터 매물은 지난주 2.25억에서 2.3억으로 500만원 가격을 올렸습니다. 정관읍 이지더원 2차의 201동 5층 59제곱미터 매물은 지난주 2.69억에서 2.55억으로 0.14억 가격을 낮췄습니다. 정관읍 이지더원 3차의 315동 18층 65제곱미터 매물은 지난주 3.1억에서 3.15억으로 500만원 가격을 올렸습니다. 현재 매물 호가와 최고 실거래가를 비교하면 전체 매물 1911개 중에서 최고 실거래가보다 호가가 높은 매물은 219개, 11.46%이며 호가가 낮은 매물은 463개, 24.23%, 동일 매물은 43개, 2.25%입니다. 전체 매물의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보다 0.15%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 최근에 거래된 직전 실거래 가격과 호가를 비교해보면 직전 실거래가보다 호가가 높은 매물은 528개, 27.63%이며 직전 실거래가보다 호가가 낮은 매물은 162개, 8.48%이고 가격이 동일한 매물은 35개, 1.83%입니다. 전체 매물의 평균 호가는 직전 실거래가보다 3.7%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
종합적으로 실거래가 추이를 분석해보면 부산시 기장군 100개 아파트 단지에는 211개 평형이 있는데요. 그중 26개 평형에서 12.32% 비율로 직전 거래가격이 신고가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직전 실거래가가 최고 실거래가보다 낮게 거래된 비율은 25.12%로 최고 실거래가보다 평균적으로 마이너스 11.89% 낮게 거래되었습니다. 이번에는 부산시 기장군 아파트 단지의 호가 순위를 살펴보겠습니다. 기장읍 동부산관광단지 삼정그린코아더베스트 평당가가 1,985만원으로 1위로 나타났으며 정관읍 파스텔라 타운하우스 도시형 평당가가 1,803만원으로 2위, 기장읍 동부산동원로얄듀크 평당가가 1,617만원으로 3위, 기장읍 웨이브리즈 평당가가 1,550만원으로 4위, 이어서 기장읍 기장유림 노르웨이숲, 정관읍 이진캐스빌, 기장읍 기장현대, 정관읍 정관동원로얄듀크 2차 등의 순으로 나타났습니다. 호가는 실거래가와 가격 차이가 크게 발생할 수 있으니 참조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